안녕하세요. 저는 킹덤 삼국의 기술자 애니입니다. 수년간의 노력 끝에 저희 게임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개발 작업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. 엎어지고 엎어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영웅의 모습을 디자인할 때 얼굴과 옷, 동작 하나하나까지 몇 번을 바꿨는지 몰라요. 모델링 작업은 쓰리에스와 피비아이 재질을 사용해서 진짜 피부와 의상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했고요. 백 개 이상의 골격 구조를 통해 인체의 움직임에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부여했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영웅의 모발 한 올 한 올, 피부의 주름 하나까지 선명합니다. 남성 영웅의 피부는 거칠고 여성 영웅의 피부는 좀 더 섬세하지요. 베타 테스트가 곧 시작되는데요. 꼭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고 저희에게 좋은 건의와 피드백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킹덤 삼국의 기술자 애니입니다. 수년간의 노력 끝에 저희 게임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개발 작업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. 엎어지고 엎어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영웅의 모습을 디자인할 때 얼굴과 옷, 동작 하나하나까지 몇 번을 바꿨는지 몰라요. 모델링 작업은 쓰리에스와 피비아이 재질을 사용해서 진짜 피부와 의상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했고요. 백 개 이상의 골격 구조를 통해 인체의 움직임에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부여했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영웅의 모발 한 올 한 올, 피부의 주름 하나까지 선명합니다. 남성 영웅의 피부는 거칠고 여성 영웅의 피부는 좀 더 섬세하지요. 베타 테스트가 곧 시작되는데요. 꼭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고 저희에게 좋은 건의와 피드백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킹덤 삼국의 기획자 애니입니다. 수년간의 노력 끝에 저희 게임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개발 작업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. 엎어지고 엎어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영웅의 모습을 디자인할 때 얼굴과 옷, 동작 하나하나까지 몇 번을 바꿨는지 몰라요. 모델링 작업은 쓰리에스와 피비아이 재질을 사용해서 진짜 피부와 의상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했고요. 백 개 이상의 골격 구조를 통해 인체의 움직임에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부여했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영웅의 모발 한 올 한 올, 피부의 주름 하나까지 선명합니다. 남성 영웅의 피부는 거칠고 여성 영웅의 피부는 좀 더 섬세하지요. 베타 테스트가 곧 시작되는데요. 꼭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고 저희에게 좋은 건의와 피드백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킹덤 삼국의 기획자 애니입니다. 수년간의 노력 끝에 저희 게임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개발 작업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. 엎어지고 엎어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영웅의 모습을 디자인할 때 얼굴과 옷, 동작 하나하나까지 몇 번을 바꿨는지 몰라요. 모델링 작업은 쓰리에스와 피비아이 재질을 사용해서 진짜 피부와 의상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했고요. 백 개 이상의 골격 구조를 통해 인체의 움직임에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부여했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영웅의 모발 한 올 한 올, 피부의 주름 하나까지 선명합니다. 남성 영웅의 피부는 거칠고 여성 영웅의 피부는 좀 더 섬세하지요. 베타 테스트가 곧 시작되는데요. 꼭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고 저희에게 좋은 건의와 피드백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킹덤 삼국의 기획자 애니입니다. 수년간의 노력 끝에 저희 게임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개발 작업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. 엎어지고 엎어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영웅의 모습을 디자인할 때 얼굴과 옷, 동작 하나하나까지 몇 번을 바꿨는지 몰라요. 모델링 작업은 쓰리에스와 피비아이 재질을 사용해서 진짜 피부와 의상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했고요. 백 개 이상의 골격 구조를 통해 인체의 움직임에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부여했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영웅의 모발 한 올 한 올, 피부의 주름 하나까지 선명합니다. 남성 영웅의 피부는 거칠고 여성 영웅의 피부는 좀 더 섬세하지요. 베타 테스트가 곧 시작되는데요. 꼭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고 저희에게 좋은 건의와 피드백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킹덤 삼국의 기술자 애니입니다. 수년간의 노력 끝에 저희 게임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개발 작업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. 엎어지고 엎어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영웅의 모습을 디자인할 때 얼굴과 옷, 동작 하나하나까지 몇 번을 바꿨는지 몰라요. 모델링 작업은 쓰리에스와 피비알 재질을 사용해서 진짜 피부와 의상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했고요. 백 개 이상의 골격 구조를 통해 인체의 움직임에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부여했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영웅의 모발 한 올 한 올, 피부의 주름 하나까지 선명합니다. 남성 영웅의 피부는 거칠고 여성 영웅의 피부는 좀 더 섬세하지요. 베타 테스트가 곧 시작되는데요. 꼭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고 저희에게 좋은 건의와 피드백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킹덤 삼국의 기술자 애니입니다. 수년간의 노력 끝에 저희 게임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개발 작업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. 엎어지고 엎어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영웅의 모습을 디자인할 때 얼굴과 옷, 동작 하나하나까지 몇 번을 바꿨는지 몰라요. 모델링 작업은 쓰리에스와 피비알 재질을 사용해서 진짜 피부와 의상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했고요. 백 개 이상의 골격 구조를 통해 인체의 움직임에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부여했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영웅의 모발 한 올 한 올, 피부의 주름 하나까지 선명합니다. 남성 영웅의 피부는 거칠고 여성 영웅의 피부는 좀 더 섬세하지요. 베타 테스트가 곧 시작되는데요. 꼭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고 저희에게 좋은 건의와 피드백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アイドル。